컴퓨터가 은근 열을 많이 내뿜어내거든요.
아까 그래서 저녁 먹는 거 떠났지.
네. 네.
장난 아니지.
에어컨 없으면 더 죽을 것 같아요.
요즘
<laughs>
기어링 타기 빡세지 않아요?
기어링?
네.
빡세긴 빡세지. 근데 기어링은 승률이 좋아. 70%가 넘으니까.
네.
이거는 일단 운대가 좋아. 심화는 완전 40몇 프로고, 걔는 탈 때마다 팀들이 안 좋아.
전투 개시.
근데 기어링은 운이 좋은 것 같아. 거의 이게 심화하고 비교하면.
엔진 추진기 작동.
일단 그런 배가 난 정해져 있어.
아, 저도 그렇긴 하더라고요.
심화하고 헨리를 타면은 꼭 팀들이 똥팀이 걸려갖고 승률이 바닥이야.
<laughs>
막 40%대가 나오고. 막 컨커러하고 세 개만 그래.
아, 저는 컨커러 승률은 60%입니다. <laughs>
다른 건 다 지금 서서히 이제 끌어올리고 오는데, 그래갖고 요새 계속 심화 타면서 끌어올리고 있잖아.
네. 저 리퍼블릭 30몇 프로요.
장을 모조리 격침하자.
<laughs> 미치겠어요.
어, 레피블리커도 그것도 그래.
네. 아,
걔도 팀이 꼭 항상 상태가 안 좋더라고. 그거는 평딜이 13만이 넘는데, 13만인가 12만 몇천인가 그런데 팀이 안 좋아.
네.
버팔로만 잡으면 되겠네.
그래?
팔로우, 벌티하고, 예.
볼티하고 두 개네. 레이디 기어링.
아싸. 아따.
한 짬내.
전함이 다채롭네.
알겠다.
섬 뒤에 짱 박히는 걸 조져야 되는데.
짬내 탐지된 거 보니까 보고
Z52.
내가 이때까지 저거를 ARP 그거를 꺼놔가지고 타카오가 아타고로 보였구나.
네. 저도 껐어요, 그래서.
아, 이제 제대로 다 켜놓으니까 타카오로 보이네.
아, 예.
수평선 위로 적 출현.
<laughs> 아, 저 우주의장 때문에 껐어요.
다
아,
엔진 추진기 해제.
꺼놔가지고 항상 그러니까 아타고가 좀 이상한 것 같더라고 볼 때.
예. 예. 아, 우주의장 때문에.
근데 그게 아타고가 아니었구나.
Z52가 뒤에 있겠어요, 아마.
전 함대 해당 지역.
그 YA.
아, 타워를 먼저 잡아야 되겠네.
내 스팟을 해줄게.
네. 아타고 먼저 조져야 되겠네요.
오이다.
오, 오이.
화력을 집중하라.
누가 레이더 켰나?
예, 그런 것 같아요. 우리 저 디모이. 어치, 아타고, 나이스. 옆구리. 그렇지.
화력을 집중하라.
아씨, 한 발 강한 톤밖에 안 들어갔네. 어떻게 꺾었지? 보이지 않네. 나이스. 예쁘게 틀어주셨어요. 부어. 내 배가 좀 빨라, 얘들아.
볼티모어다.
어디 있지? 아씨, 누구한테 맞았지? 못 봤네. 본다고.
적 구축함을 격침했습니다.
나이샤.
시작이 좋군.
좋았어. 키바로 가야 되겠다.
엔진 추진기 작동.
누구한테 이렇게 심하게 맞았지? 아, 몬타나인갑다. 안 아프?
꾸어가 죽으려고 계속 여기 있네.
아타고야.
이야. 나이스.
뭐가 사라졌네?
네, 어쩌다 보니 제대로 들어갔네요, 시타 3개. 꾸어야. 안녕. 아씨, 쏘고 나니까 몬타나가 보이네. 와, 대박. 한 발 삐꾸 나면서 맞는 게, <laughs>
<laughs> 한 방에 갈라져.
예, 한 방 삐꾸 나면서 맞는 게 뚫어버렸어요, 엔진을. <laughs> 막 불나고 난리예요, 지금, 엔진에.
야마토가 나오네.
자, 먼저 지켜놓겠습니다.
아싸, 야마. 예.
불리하다.
엔진 추진기 해제.
아, 시타를 다 맞아가지고 수리할 게 없어요. 수리 회복할 수 있는 게 없네.
일불.
아, 다시 후진이죠, 쟤.
야마토? 잠깐만.
예, 후진 같아요.
야마토 지금 전진, 미약전진.
정지, 정지, 정지.
뭐 안 보이는 게 어뢰를 두 대를 맞았네. 뭐야, 하나 침수인가 본데? 이복기가 맞았네.
이복기.
어, 죽었네?
적 순양함이 침몰합니다.
<laughs> 개꿀인데? 좋아.
야마토 야쿠진.
예. 시타 좀 뚫어보자. 아, 안 뚫리네.
아, 정면에 볼티모 있어요.
볼티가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. 아직 짬내는, 내 짬내는 야마토를 치고 있어.
이쯤에 있어요, 이쯤.
뒤쪽에 뭐 내려오는 거 없어, 지금.
화력을 집중하라.
아, 저걸 피하네. 노란 스팟이다.
와, 야마토 벌벌 집타이다, 이거. 어떻게 날아올라나? 우쩌쩌쩌쩌쩌 피해보자. 그렇지. 안 보이지롱. 저도 내려갑니다.
으악! 몬타나 나한테 돌렸다.
<laughs>
살려줘!
아, 몬타나 이쪽으로 안 트나? 아, 좀 틀어야 되는데.
오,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
<clears throat> 몬타나 앞으로 온다. 아, 저 야마토 앞으로 옵니다. 틀어라. 그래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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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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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전 함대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.
틀어, 틀어. 딱 놀자. 오, 나이스 형님.
아우, 이거
세워지면 또 쳐줘.
옆으로 이쁘게 틀어주네요, 또. 잘 맞추라고.
맞아 죽겠는데, 저거?
<laughs> 맞아 죽을 것 같은데요, 저한테도.
엔진 추진 작동.
야, 너무 예쁘게 틀어줘가지고.
엔진 분석.
아이고야, 맞아 죽네. 삭제네, 삭제.
해결했습니다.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.
그 다음에 너 차례다, 볼티야.
신세적군.
오, 막 반대편에서 날라온다.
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.
점수 차이가, 뭐야, 쿠어 저거.
볼티야, 잘 가. 아, 이런.
연막 설정 완료.
걔를 너는 죽었다. 여기 왜 들어왔냐. 무한 스팟이다.
아, 쿠어를 때려야 되겠네, 틀어서.
응.
일단은 볼티 한 대만 더 때리고.
어, 리슐리에도 있어. 시애틀 죽고, 옆에서 꿀디라고. 좋네.
배 세우는 거 보고 쐈는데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어요. 아, 많이 트네. 아, <clears throat> 반대편 애들 때려야 되겠네. 그렇지, 쿠어 옆구리.
야, 거기 A 쪽에 죽으려고 저놈들 두 대가 거기 붙어있네.
옆구리를, 예. 옆구리를 막 까요, 애들이 지금. 아, 근데 저 세웠네, 배를. 예, 리퍼블릭. 리슐이네. 넌 죽었다.
아, 왜 불 붙였더니 그래.
우리 리퍼블릭 받으러 가나?
엔진 추진기 해제.
안 좋은데. 안 받아도 되는데. 우리 이렇게 많은데.
<laughs> 그러네, 쫓아가네. <laughs> 나 쫓아.
<laughs>
끌디를 하면 되겠네. 못 받아서 죽었어.
<laughs> 저 쿠어는 선박할 거예요, 아마. 당황해서 튀다가. <laughs> 기다렸다가 써야지. 옆구리 딱 보여주면. 그렇지. 그렇지.
방화관까지 가자.
와, 씨, 삭제다, 삭제. <laughs> 쏘니까 벌써 죽었어. 네.
와, 이게 희한하다니까. 이런 걸 하면은 <laughs> 승리의 상징인데.
이야. <laughs>